그대 원하는 걸 모두 주고 싶어. My superwoman, yeah. Girl, I'm under your spell. 너의 마법에 빠져들어 나 헤어나올 수 없어. So tell me who stole from the skies.
오늘은 청주공항에서 출발하여 제주도를 가는 일정을 진행합니다. 우리가 가는 숙소는 제주시 구좌읍에 위치한 안녕 김녕씨입니다. 보이는 것처럼 바닷가 바로 앞에 위치해 있어요. 청주에서 제주도까지의 비행 소요 시간은 한 시간 내외입니다. 퇴근 후 떠나는 비행기는 거의 만석. 퇴근하고 청주공항으로 바로 뿅 하고 쏘았습니다. 시원한 밤 공기가 우리를 맞이합니다. 안녕 김녕씨에 도착했습니다.
안녕, 김녕씨에 도착했습니다. 숙소가 아주 예뻐요, 숙소가. 사장님이 불을 켰었는데 불을 꺼버려가지고 바로 바닷가 앞이고 생긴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
저녁에 도착한 숙소는 어두컴컴. 건물 전체가 통창으로 된 것 같았어요.
너무 예뻐.
모든 호실이 오션뷰였고 그것이 이 숙소를 선택하게 된 이유였어요.
와!
일 박에 십오만 원 정도로 끊었던 것 같아요.
음? 와, 이거 자동 불이네. 사장님도. 사장님 브레이크 타임. 예.
사장님이 일 층에서 같이 거주하시는데 저녁 시간이라 안 계시네요.
띠띠. 당기세요.
이제 숙소 안으로 들어가 봅니다.
어, 너무 예뻐.
건물 내부에는 여행자들이 편리하게 사용할 만한 비품들이 있었습니다.
냉장고도 완전 아기자기.
아침이 밝았습니다. 시원하게 트인 오션뷰.
어, 괜찮아?
잠시 나가려다가 직진하여 오션뷰. 밤에는 오징어잡이 어선도 보았어요. 어메너티도 아로마티카를 사용해서 허브향이 너무너무 좋았습니다. 밤에 보았던 건물 내부가 아침에 보니 또 다르죠?
아, 안녕히 계세요.
아기자기한 인테리어들. 일 층보다는 이 층이 더 바다가 많이 보이는 것 같았어요. 사장님의 손길이 담긴 소품들.
사장님이 머무르시는 일 층 로비.
귀여워라.
바다 쪽으로 나가봅니다. 저희 말고도 묵는 사람이 많았네요. 밝은 날 보니 더욱 예쁜 숙소. 매일매일 이 바다를 보면 근심 걱정이 사라질까요? 하지만 도시를 더 좋아하는 말랭. 예쁜 돌담을 지나 밖으로 나왔습니다. 한없이 푸르른 바다를 보니 사라지는 일상의 스트레스. 이게 바로 여행의 소중함이겠죠? 구좌읍에 위치한 생선 백반집 제연식당에 왔습니다.
바글바글 좀.
당시 팔천 원에 제육볶음과 고등어까지 나와서 구성이 너무 좋았어요.
뭐야? 봐봐봐.
삼십 분 정도 기다려서 배가 너무 고팠어요.
맛있다, 그치? 잘 찾았지?
정말 짜증 게이지가 구십 퍼센트 찼을 때 나온 음식.
응, 좋아, 좋아.
한 입 먹는 순간 게이지가 영으로 내려갔습니다.
음. 우리는 어제 고등어를 육만 원 주고 먹었고, 오늘은 팔천 원 주니까.
어제는 고등어 시메사바라고 숙성 고등어의 한 마리를 육만 원에 먹었는데 오늘은 팔천 원 주고 먹는 아이러니.
음. 건선닭발.
가성비 말랭이는 역시 고등어구이가 최고였습니다. 다음은 남부 서귀포 쪽으로 이동해봅니다. 서귀다원을 방문하였고요. 서귀포시 오일육 도로 쪽에 위치해 있습니다. 서귀다원은 적당하게 차만 마시고 멍 때리고 올 수 있을 것 같았어요.
자, 물을 먹었지만 또 물을 먹으러 가볼까요?
야옹이다.
어디? 우와! 오잉! 오잉? 어디가? 어디가? 어디 가냐고?
고양이 붙잡고 강제로 사진도 찍었습니다. 사람 손을 많이 타서 요 고등어 냥이가 엄청 앵겼어요.
음, 야. 야. 엄매?
어딜 가나 많은 고양이들.
엄매? 얼라리? 얼라리?
이제 본격적으로 다도를 즐겨봅니다. 사실 다도랄 것도 없지만 분위기가 참 고요하고 조용했어요.
드셔보세요. 보이차 같이 생겼다.
근심 걱정 없이 멍 때리기. 하루 정도는 책임과 의무 없이 살아보는 것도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카트를 타러 왔습니다.
아, 같이 탈래.
제주 서귀포시 토평공단로에 위치한 윈드 일구사칠 테마파크입니다.
아, 귀여워. 재밌어요?
다른 곳보다 시설이 좋고 카트 외에도 놀거리가 많았어요. 아가들이 타는 카트도 있어서 가족 단위로 놀러오기 좋은 곳 같았습니다.
헐.
하루 종일 저 안내 멘트만 반복하는 것 같아서 매우 지겨워 보였어요. 말랭은 분홍 헬멧, 위생모, 안전장비 등을 착용하고 탑승하러 고고!
자, 핸들 돌려볼게요.
난 어차피 해도 안 움직이잖아, 그치?
잘 안 돌아갑니다. 주행하시면서 속도가 붙으면 점점 풀릴 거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그러네, 연결 안 돼 있네.
핸들
타기 전 설레서 말이 많아진 말랭녀. 놀이동산에서 범퍼카만 타는 쫄 말랭이라 카트 타는 게 너무 설렜어요.
와우! 와우!
연신 내뱉는 와우. 가로수 대신 야자수인 게 참 이국적이죠? 한낮에 타면 너무 뜨거울 것 같고 시간도 잘 맞춰왔습니다. 이곳은 카트 회전수마다 금액이 달라집니다. 기억으로는 빡시게 타고 싶어서 이 인용 삼 회전을 신청했던 것 같아요. 일 인 사만 원. 제주도 물가 너무 비싸요. 다치면 안 되니까 안전거리 유지하고 조심조심. 슬슬 사만 원을 다 쓴 느낌이 물밀듯 밀려옵니다. 코시국에 다녀온 제주도 콧바람은 일상의 지루함을 날려주는 경험이었습니다. 제주도 브이로그 이 편도 기대해주세요.